여러분, 이 차 뭔지 아시겠습니까? 누가 이 차를 모닝으로 알겠냐?
모닝입니다. 와, 이렇게 스포티한 모닝이 있다고?
와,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출고된 지 일주일이 안 된 차입니다, 여러분. 이제 출고해서 막 왔어요. 신차 출고하자마자 달려오신 모닝 차량이고요. 웨이팅 기간 중에 저하고 통화를 많이 했어요.
예약을 해서 출고 대기 중이다.
신차를 출고했으니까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이걸 달러 오는 게 아니라 공기 중에 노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이 신차 시트 다 걷어내고, 왜? 신차에서는 현대기아나 제조사에서는 이래 우리 결카처럼 입맛대로 해주는 커스터마이징이 없습니다. 근데 모닝에 이 정도 했으면 진짜 많이 해준 겁니다, 여러분. 진짜 블랙 톤으로 때린 것도 아니고 브라운 스티치 넣고 브라운에 투톤 콤비 실 적용하고, 그 다음에 핸들 D컷에다가, 그리고 핸들 실 짤 때 브라운 실 적용하고, 그리고 봐봐요, 도어 트림의 팔걸이. 근데 아쉬운 건 뒷문 한번 열어볼래? 이건 좀 아니다. 내가 왜 이랬을까? 이 솔직히 깜빡해서 뺀 거 아닌가? 이 제작자 설계자가 앞문 했는데 뒷문 빼는 이유는 진짜 알고 싶어요. 오늘 이런 것까지 다 작업합니다. 이거 이쁘게 작업해가지고 우리나라 전국에 계시는 경형 모시는 분들 완전히 눈 뒤집어질 수 있도록 멋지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도 좋다고 말씀드린 게 대시보드까지는 안 하는데 딱 여기서 쓸 거거든요. 요 밑으로 모닝 T존 들어갑니다. 근데 벤츠 S클래스보다 더 어려워요. 지금 이 라인 생긴 먹은 게 만약 완성해갖고 진짜 잘 나와보면 진짜 뒤집어질 겁니다. 우리나라 그 경형 모닝 예약 대기 중이시거나 운행하고 계신 모든 결구님들의 가슴에 오렌지 불을 싸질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보싱도 들어가거든요. 이 차는 해놓으면은 이제 뒤집어질걸요. 도어 트림이 보시면은 전판 사출이다 보니까 요 armrest 있죠. 지금 보이는 브라운을 해놓은 여기에만 우리가 오늘 적용해서, 그리고 또 뒤에는 얌체처럼 빼놓은 부위 있죠. 아까 말씀드린 거 저희가 오렌지로 작업을 똑같이 해서 균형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결과물로 봐야 됩니다. 우리 과정에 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결과물 보시고, 오늘 신규 패턴 들어갑니다. 리무진 시트인데 이때까지 우리가 인기 있었던 뭐 열이면 9분이 선택한다는 CG 퀼팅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 신형 패턴이 들어갑니다. 신형 패턴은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패턴 제작 때문에 그거 감안하시더라도 본인께서 퀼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차별화를 두고 싶다 인테리어에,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그 정도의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있다는 분들은 많이 선택하시거든요. 한번 오늘 또 잘 봐주시고, 저 이쁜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면 결국엔 매장에 오셔가지고 이쁘다고 말씀을 뭐 칭찬을 많이 해준 패턴이거든요. 세련된 맛도 있고 퀼팅 좀 이제 좀 식상하시다는 분들은 오늘 또 눈여겨봐 주십시오. 예, 이거 솔직히 경차 치고는 완전 대작입니다, 여러분. 대시보드 뺀 대작이기 때문에 워낙 라인이 어려워서 제작 과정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슬로건에 맞도록 걸작 같은 신형 모닝 탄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따라. 에? 왜? 다 된 거 아니에요? 왜?
원단 늘어나는 방향이 반대야. 당장 트리밍 할 때는 나중에 되면 힘이 갇히니까
그래서 얘도 그럼 뜯은 거네요? 일단 뭐 제가 할 건 아니니 화이팅!
전체를.
모닝 시트 뜯고 있습니다. 실장님과. 저희는 지금 시간 너 이제 식상하다? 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결카 화이팅! 아무도 없다. 와, 저는 내일 휴가 갑니다. 안녕. 실장님, 저 휴가 갔다 올게요.
오늘 모닝 신형입니다. 2024년 렌즈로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죠. 고객님의 특별 요청. 뒤에 손잡이, 천장 손잡이 있잖아요. 천장 손잡이 램프 조명을 달아주기를 원하십니다. 보시면 뒤에 조명이 없잖아요. 경차니까 조명이 이제 앞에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뒤에 달아드리기로 했습니다. 갖고 오시면은 작업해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 궁금하시는 분들 품번만 있으면 살 수 있죠. 품번입니다. 캡처하시고 참고해 주세요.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모닝 차량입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죠. 신차를 출고하자마자 본인께서 여기 가지고 오는 것만 탔어요. 딜러한테 차를 받아가지고 그냥 바로 결카로 오신 겁니다. 지금 이제 탈거해 놓은 부품이 있는데 센터 콘솔이 좀 약간 잘록하고 좀 미니멀하게 생겼지만은 이 작은 게 정말 뭐 웬만한 차들보다 더 어렵습니다. 패턴이. 당연히 경차이기 때문에 원가 절감은 해야 되겠고, 얘네들이 통으로 그냥 찍은 거예요. 그냥 전부 다 나뉜 거 이 하나로 찍은 거예요. 다행히 얘 하나, 얘 하나 서비스인가? 얘 하나. 그거 말고는 다 통빨입니다. 전체가 통빨이. 이것을 오늘 진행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난이도가 좀 높을 것 같네요. 완전 입체적인 패턴이라서 이 아이가 이제 패턴이 되고 제작이 완료되면 어떤 모습으로 딱 모닝 실내를 중앙에서 굉장히 존재감 있게 자리를 딱 잡고 있을지 기대가 되면서 시작하는 마당에 걱정도 됩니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정말 이 세계는 변수의 폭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모닝의 센터 콘솔입니다. 진짜 정말 예술적으로 나왔어요.
한 땀 한 땀 해갖고 이 안에까지 패턴 다 떠서 이렇게까지 멋지게 했는데,
근데 너무너무 아쉬운 게 하나 생겨버렸네요.
이게 이제 가죽이 두꺼워지다 보니 간섭이 있어요.
이렇게 이쁘고 멋지게 완료라고 딱 차에 넣으면 되는 상태인데 그 작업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참 이렇게 진짜 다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얘도 나갈 수는 없습니다. 모른 척하고 나간다 해도 어차피 다시 들어오고 고객님은 저희한테 맡긴 신뢰가 깨지고 그거는 저희와 맞지 않습니다. 그냥 나갈 수는 없으니 분해해야죠. 다시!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솔직히 저희가 마음이 편해야 고객님도 마음이 편하고 결국님도 마음이 편하지 않겠습니까? 고로 다시 이쁘게 깔끔하고 말끔하게 조립된 상태로 뵙겠습니다.
간만에 진짜 오랜만에 경차 차량에 T존까지 들어갔습니다.
와,
아, 진짜 이거 T존의 천장까지 좀 많이 힘을 실었기 때문에 우리 결구님이나 시청자분 중에서 경차는 왜 소개를 안 시켜주냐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오늘 갈증이 풀리는 날입니다. 나온 지 며칠 안 된 상태로 바로 저희한테 가지고 오셨어요. 나파 가죽 deep orange로 T존의 천장의 바닥까지 full 시공한 오늘 이 모닝 영상 보시면서 내 차량에도 저렇게 꾸며질 수 있구나 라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공개합니다. 2024 더 뉴 모닝 멋지죠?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문을 오픈하고 나서
황토방 그 자체인데요.
자, 이거는 detail shot을 한 번씩 때려 박아 줘야 됩니다. 이건 그냥 말해가 몰라요. 자, 여기서 결카가 좋아하는 가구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쫙 한 번씩 설명하고 빨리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door trim 1열 저 있죠?
와,
나파 deep orange로 세팅을 하면서 2열에도 똑같이 door armrest가 있죠. 하지만 저희 결카에 오셨을 때 상태가 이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예, 예, 뒷도어는 플라스틱, 예, 우레탄.
뒷도어는 플라스틱. 아, 그리고 색상이 있었어요.
네.
1열만 찐 브라운, 어두운 브라운으로 돼 있었고 뒤에는 그냥 블랙 플라스틱이었어요.
아, 맞다. 예, 블랙이었어요. 참 희한하게 앞뒤를 구성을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왜 그러는지.
그래서 전혀 통일감도 없고 밸런스도 안 맞아서 오늘 이분께서 추구하는 나파 deep orange 컬러로 딱 진짜 밸런스 맞게 앞뒤로, 이건 제가 패턴을 뜬 거거든요. 순정하고 똑같이 더블 스티치 적용해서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실내로 진입할게요.
가시죠.
지금 딱 진입할 때 보시는 그 하부로 나오는 air vent 그런 부분도 있고, 경차에 T존을 했다는 게 아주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실 텐데요.
저기
지금 다시방부터 사이드 커버 시작해 가지고 쭉 이 운전석 사이드 커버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 그리고 이 air vent 있죠. 발 밑으로 에어컨 나오는 구멍까지 기능적으로 문제 없도록 가죽의 구멍을 다 타공을 해놨습니다.
와우, 디테일.
그리고 쭉 이어지면, 아, 정말 이것 때문에 애를 먹었는데 패턴, 예, 스티치로 수작업으로 다 이 하나하나 다 표현해놔 보이시죠?
와, 이것까지 가죽으로? 가죽입니다.
예, 잘 보일 겁니다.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아니거든요. 패턴을 여러 번 여러 번 뜨고, 그리고 또 지금 이 홈커버도 다 포인트로 홈커버
네, 손이 닿는 부분에 블랙으로 하겠다.
딱 보시면은 이 엠블럼 박아 넣는다고 지금 피똥 싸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할 때마다 진짜. 오늘 제가 보여드린 시트는 왠지 세련됐죠? 예, 또 새로운 느낌이 나고 처음 아마 공개할 내용일 텐데요.
네,
예, 나파 가죽의 deep orange를 사용해서 만든 신형 패턴입니다. 예, 일명 BM 패턴이라고 결카에 오시면은 샘플 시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예, 굉장히 세련된 시트, 처음 보는 시트일 겁니다, 여러분.
글러브 박스 보세요.
한 땀 한 땀 에디션으로. 그리고 수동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전동 시트보다 더 고급스러운 태가 나죠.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진짜. 뒷자리로 가볼게요.
바닥.
디테일이 워낙 많아서 얼른얼른 소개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볼륨감 보이시죠?
시트 퀼팅 버금가는 이 신형 패턴의 볼륨감.
자,
시가재 이런 거 한 땀 한 땀 에디션 다 있고요. 이런 것도 순정스럽게 전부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경차에 이런 가죽으로 콘솔 해놓는 경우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천장까지 나파 가죽으로 오렌지, deep orange 컬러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와,
그리고 이분께서 특별히 부탁하신 경차에는 이 옵션이 없죠. 해당 옵션에 있는 룸 램프, 일명 뭐 독서등이라고 하죠. 품번 딱 조회해가지고 주문해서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천장 작업할 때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전기 작업까지 해서. 요즘에 정말 진짜 핫 아이템으로서 레이, 경차, 심지어 세단까지 장착 안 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식빵등까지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안전벨트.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엠보싱 매트, 발매트까지. 자, 얼마나 멋집니까? 지금 경차에 이런 포스 나는 실내를 저희가 꾸며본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거의 뭐 중대형 이상, 특대형, 완전히 플래그십 세단에만 이때까지 진행을 했는데, 지금 격가 좋아하는 각 보시면은 이게 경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laughs> 제네시스 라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색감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봐봐요. 바닥부터 장판, 발매트까지 전부 다 deep orange로 다 해놨잖아요. 그리고 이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이 지금 한 땀 한 땀 에디션, 어디 가서 이런 디테일을 볼 겁니까? 진짜 이거는 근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제하는데, 이 전체적인 그림을 위해서 저희가 이분께 만들어 드린 겁니다.
와, 지금 곳곳에 보이는 블랙 파츠와 블랙 가죽으로 된 순정의 모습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의외로 어울리죠. 네, 이분도 구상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 블랙하고 오렌지하고의 콜라보는 너무 잘 어울린다. 그래서 우리 결구님께서 오렌지를 어떻게 좀 진행하실 때는 이렇게 콜라보 하셔도 되니까 오늘 이 컨셉 잘 유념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 부분에 지금 풋등하고 전체적으로 연동시켜 가지고, 예, 보이시죠?
보라색, 보라색, 빨간색,
핸드폰 어플로 이렇게 작동될 수 있도록 요 밑에 요 하단 ambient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오, 흐르는 거 이쁜데요?
진짜 오, 괜찮네. 지나가네, 지나가네. 보이시죠 여러분? 멀티로 이렇게 표현해 놓으니까 이 짧은 어떤 면적의 구간이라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박아 놓는 게 진짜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 A 필러부터 시작해서 선루프까지 나파 가죽으로 천장 모든 부분 필러까지 다 시공을 했습니다. 기다리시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렇게 또 전라도 광주에서 찾아주시고 또 저희 믿고 이렇게 멋진 경차 작품할 수 있도록 해주신 점 정말 감사드리면서 많은 영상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 지금 남아있는 블랙 핸들, 기어봉, 블랙 파츠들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어요.
진짜 맞지?
와, 특히 저는 홈커버랑 핸들이 너무 이뻐요.
괜찮네. 상당히 괜찮네.
블랙이 가죽이어서 이뻐요.
네. 거기다 또 은근슬쩍 순정에 남아있는 브라운 실이 한수하거든요.
실이, 네. 와, 이뻐요.
예, 이 부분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제 스타일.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시트 보면은 신형 패턴 세련됐다.
와,
예, 어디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패턴으로 오늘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다음 차는 캐스퍼.
캐스퍼 풀 튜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캐스퍼 오너 결구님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